의심 없이 믿는 자는 생각 없이 따르는 자보다 더 위험하다. 베르톨트 브레히트. 베르톨트 브레히트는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정치극 작가 중 한 명으로 나치 독재와 전체주의 체제의 폭력을 날카롭게 비판하며 예술은 언제나 사유를 촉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명언은 바로 그런 그의 철학적 신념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믿는 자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이 비판 없이, 검토 없이, 성찰 없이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맹신은 이성을 마비시키고 타인의 고통에도 눈 감게 하며 더 나아가 타인을 해치는 일에도 스스로를 정당화할 수 있게 만듭니다. 생각 없이 따르는 자는 지도자가 위험한 길로 이끌 때는 도구가 되지만 비판 없는 신념을 가진 자는 그 지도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브레히트는 이 명언을 통해 맹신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폭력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이 문장은 단지 정치적 메시지를 넘어 모든 집단 이념 종교 문화 속에서 사유를 멈추지 말라는 일종의 윤리적 촉구입니다. 오늘날처럼 정보가 넘쳐나고 판단이 빠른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 의심하고 검토하고 성찰해야 하며 진정한 믿음이란 의심과 함께 성장하는 것임을 이 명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